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어마무시한 총을 소개할 건데요. 가격은 무려 삼십만 원. 여기에 있는 이거 전부 다 메탈이에요. 이거 메탈이고 이건 플라스틱, 메탈, 나무랑, 나무랑 플라스틱하고 섞인 거. 요건 메탈. 거의 다 메탈이에요. 그대로 되어 있는 부분은. 그리고 이 총에 하나의 좋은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옛날에 소련군들이 여기다가 총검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달고 다녔던 건데 음, 총검을 살, 따로 살 필요가 없어요. 파는 것도 없고요. 그래가지고 좀 구매를 못해가지고 텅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게 멋지죠? 어이구, 레오야 탄창 안 돼. 어, 레오라고 제 강아지가. 보시면 탄창은 이렇게 생겼고요. 전동건처럼 이렇게 태워를 돌려서 장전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면 이게 장전바입니다. 쭉 당기시면 장전이 돼요. 근데 지금 현재 가족이 좀 있어가지고 장전을 하기엔 좀 그렇고 나중에 사격 영상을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안전, 안전을 하면 방아쇠가 안 당겨져요. 이게 격발. 안전으로 해놓으면 이거 자체가 안 움직여요. 격발로 해놓으면 이게 움직이죠. 그리고 이건 차이나, 중국에서 만든 거예요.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이 방아쇠가 있고 탄창은 이렇게 와플처럼 생겼어요. 안에 꽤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비비탄은 뭐 보통 에어건 그 비비탄을 쓰고요. 비켜. 이거 그 꽤 멀리 서울까지 갔다 가가지고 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열기가 빠져나가는 구멍이 있죠. 실제로는 별 필요 없지만. 여기 형광 페인트가 있습니다. 아, 이거 별로 멋 없어요. 형광 페인트 달면. 가늠쇠가 있는데 소련 뭐라 해야지? 소련 소총의 하나의 배려심이, 배려심이라 말해야 되나? 하여튼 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리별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따로 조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거 꽤, 이거 되게 묵직해요. 산지 얼마 돼가지고 집에 틀어박혀 놨는데 지금 딱 생각이 나버렸네요. 이렇게 꺼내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찍어봤어요. 원래 유튜브 찍으려고 한번 사봤는데 아빠한테 쫄라가지고 사봤는데 그걸 그냥 까먹고서 놔두고 있었어요. 그러다 오늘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다른 손님, 다른 그런 유튜버들 말씀으로는 파워뱅크가 있다 하는데 따로 사격을 별로 안 해봐가지고 파워뱅크 있는지 없는지는 따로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되게 고퀄리티예요. 무겁기도 무겁고 서바이벌에선 사용 못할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서바이벌용 비비탄 총을 따로 구매를 해야겠죠. 동네 애들끼리 서바이벌 하는데 이거 딱 들고 가면 애들이야 너 서바이벌 하지 마라 이럴걸요. <laughs> 그냥 그래가지고 탄창이 정말 이거 저격소총인데 스코프를 장착하려면 약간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돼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나사가 있는데 나사를 풀르고 스코프를 장착합니다. 당연히 이십 레일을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이십 레일을 구매를 하면 거기에다가 맞는 스코프까지 구매를 하셔야지 스코프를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전 따로 스코프를 장착할 계획이 없어요. 어린이날 되면 일구육 에이더블유에스를 사가지고 한번 찍을까 생각 중입니다. 아, 근데 에따 그거 십칠만 원짜리도 있던데 사도 되나? 사기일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생겼고요. 제 생각엔 이 총 제 마음에 너무 많이 듭니다. 아, 근데 문제는 따발총들한테 당할 경우가 꽤 많다는 거죠. 그거는 따로 제가 돌격소총을 매든지 그러겠습니다. 그럼 이만.